안녕 겜생 친구들. 이번에는 제왕M 그리고 여인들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 가자. 바로 추천 일 서버 무미랑으로 게임 시작. 캐릭터 생성. 남자 여자 캐릭터를 생성할 수 있고, 나는 일단 남자 캐릭터, 그리고 밑에 프사. 어 이렇게 머리 스타일이랑 표정이 약간씩 다르네. 어느 걸로 할까? 그냥 처음에 있는 거 요거로 하고, 닉네임은 멋진 닉네임 겜생으로 하면 되겠지. 겜생으로 내가 제왕이 되는 건가? 시작해보자. 음악이 아주 그냥 좋아. 구국의 꿈 키우고자 떠난 길. 아, 이 세로라 읽기 힘들어. 넘어가. 강남의 수양 인걸지령. 당신은 어릴 적부터 이곳에서 자라 우수한 소소매와 소꿉동무였다. 병인년 과거 당신은 향시, 회시, 전시에 잇따라 장원으로 급제하여 천하에 알려져 있다. 이게 나인 것인가? 한때의 약속을 위해 당신은 황제에게 요청하여 소소매와 가정을 이루었다. 아, 그러니까 내가 황제는 아니고 황제에 오르기 위한 건가? 추가 증장, 이거 뭐야? 충전하라고? 소소매는 나중에 도련님과 함께 해로할 수 있어요. 신분, 명류소병감의 딸, 매력 사십. 당신을 일편단심으로 대할 것이다. 음, 경사스러운 붉은색이 집을 가득 메우고 성대한 결혼식은 떠들썩한 분위기 속에서 절정으로 치달았다. 인사를 올리면 바로 신혼입니다. 당신은 당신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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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신혼이야? 소처 보러 오세요. 미인이. 서, 서방님, 저 여기 있어요. 소소매가. 소소매. 어, 간택은 뭐야? 이제 그 선택을 하는 건가? 저희 몸은 연약하니 서방님께서 살살하세요. 총회. 신적, 미인 은총, 미인 경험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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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laughs> 나으리가 떠나지 않으면 소첩도 떠나지 않아요. 날씨가 더워서 옷을 갈아. <laughs> 이런 게임이야? 야, 깜짝 놀랐잖아. 신혼 예너, 식수지미. 어려운 말인데. 기분이 상쾌한 당신은 방문을 나가서 당신의 전속 튜토리얼 시녀를, 아, <laughs> 튜토리얼, 튜토리얼 시녀. 아니, 전, 전속 튜토리얼 시녀. <laughs> 몸을 숙여 인사를 하다 튜토리얼 시녀 이름이 도련님, 스승 쪽에서 요즘 정무는 기본적으로 처치가 되었다고 합니다. 일부 요무는 사체가 커서 스승이 감히 독단적이지 못하니 직접 처리해 주십세요. <laughs> 아이고, 뭐 좀 번역이 이상해. <laughs> 자, 사건을 심리하세요. 이러한 공문은 두 가지 옵션을 제공합니다. 아, 그냥 막 직역을 한 듯. 여기 선택 시 각종의 자원 획득 가능. 유현영, 청렴한 자다. 그럴 리 없다. 아, 내가 선택을 하는 거구나. 그리고 요걸 선택하면 정치 업적. 그러니까 얻는 업적이 능력치가 다른 거고. 내가 한번 선택해볼까? 공무를 한번 처리해보지. 나으리께 보고드립니다. 유현영은 공공연히 횡령과 수뢰로 이미 법정에 끌려왔습니다. 그래? 나쁜 짓을 했군. 어, 근데 유현영, <laughs> 유현영은 청렴한 자다. 그럴 리 없어. 나의 한마디에 판결이 나는 거야. 어, 공공연히 횡령과 수뢰를 했는데 그러면 안 되지. 일 번은 아니고 이 번. 관원으로서 법을 알면서 법을 어기다니 가차없이 엄벌하겠다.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어, 아, 똑같은 사건이 두 번째 계속 이어졌네. 보고드립니다. 성읍에 장년 남자가 꽤 많으니 강제로 군복무 시 <laughs> 이, 이유는 장년 남자가 꽤 많아서야. 그래서 강제로 군복무를 시킨다는 거야. 야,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 남자가 많다고 군복무를 강제로 질질 끄-, 아니, 안 돼. 이거는 어, 세평시대의 농경이 더 중요한데. 그래. 그렇게 강제로 군복무 시키진 않겠어. 이렇게 정무를 처리했고 뭔가 얻은 거지, 내가 아이템들을, 보상템들을. 도련님, 임금님께서 특별히 초빙하신 네 명의 명사가 찾아왔습니다. 공손승, 저 공손승은 지력이 뛰어나 도련님께서 상업을 확장시켜 근양을 벌 수 있습니다. 돈 버는데 좋은 그런 캐릭터, 야, 캐릭터들이 여러 명이 생겼네. 돈, 양, 병 하나라도 부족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돈과 양과 병, 양은 뭐지? 자산을 경영하세요. 자산 경영, 상업 경영, 수령. 이거는 그냥 돈을 징수하는 거 아니야? 다 징수해 그냥 마, 마구 징수해 그냥 징수할 수 있을 때까지. 일 분에 한 번씩 징수를 할 수 있네. 야, 이거 쉬지 않고 일 분에 한 번씩 계속 진짜 돈을 막 얻을 수 있는 거야, 식량이랑. 첫 번째로 어른을 테스트하는 임무는 바로 먼저 몇 분에게 등급을 올리는 것입니다. 뭔 얘기야? 반역, 번역이, 번역이 이래. 막만, 막 번역했어. 문객, 이규. 레벨업, 나의 장수인 거지. 문객이라고 하네. 레벨업을 시켜주면 뭐 이규의 렙업, 총무력 속성 향상, 병사들의 관문 전투력이 증가했습니다. 그래, 각성도 있고. 넘어가서 이번엔 공손승을 레벨업 시켜. 공손승은 지력이 뛰어나네. 상업 경영 획득 은화가 증가했습니다. 어, 지력이 좋으면 이제 돈을 많이 잘 버나 보네. 넘어가서 대종, 얘는 어디를 이렇게 <laughs> 어디를 뛰어가려는 저런 모습 멋져. 그래. 정치가 좋네. 정치는 농업 경영 획득 식량이 증가했습니다. 뭐 요런 거, 요런 걸 알려준 매력도 있네. 네 가지 능력치가 있네. 매력은, 어, 모집된 병사가 증가. 아, 병사 모집하는 거. 그러니까 병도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병사도 많이 모집해야겠네. 이러면 아까 강제 모집할 걸 그랬네. 오늘은 나가서 구경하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나가란 얘기지. 나가보자. 출타를 해보자. 한번 어디 출타? 관문을 나가나? 너는 문객을 데리고 댁 밖으로 나와. 여기저기 놀, 놀러 다녔는데 가복이 권세를 등에 업고 사람을 업신여기는 것을 보았다. 너는 <laughs> 아니 갑자기 가, 갑자기 반말이야. <laughs> 너는 이 나를 말하는 거지 이거? <laughs> 알았어, 그래. 잘 봤다. 업신여기는 거 봤으면 그냥 둘 수 없지. 처녀가 가는 길을 가로막고 침을 흘리고 있다. 아, 그렇구나. 안 되지. 이거는 처치를 해줘야지. 무서운 얼굴을 하고. 아가씨, 우리 도련님이 너를 흠모하신 지 오래되었으니 오늘 우리 도련님과 한잔하는 것은 어떨까? 완전 <laughs> 양아치 깡패잖아 이거. <laughs> 지나가는 여자한테 이런 희롱을 하다니. 그냥 둘 순 없다.
매우 쳐라. 저놈을, 저 불량배를 매우 쳐라. 전투 시작. 이렇게 전투를 하는 거구나. 관문에서 병사를 소모해 적과 싸우고 총 무력치가 높을수록 병사 소모가 적어지고, 음, 귀가를 통해 경영으로 보충하는 것을 잊지 말라고. 알았어. 그러니까 병사들을 계속 보충해라. 그리고 나의 등급 종 구품이네. 무력 백육십사. 바로 승리했고 가볍게 전투 시작. 계속 이어나가나? 웬 산적들이 이렇게 불량배들이 많어. 이 동네는. 레벨 이가 됐다. 그런 능력치 늘어났고 아직 튜토리얼 시녀 아주 어, 열심히 하네. 이제 부택으로 돌아가 보상을 수령하자. 부택이라 하면 나의 뭐 메인 화면인가? 나의 집이야 이게. 불량배 조 완료, 완료했고. 오, 이런 보상들 받고. 그리고 보상을 받아서 어디다 쓰는 거지? 이번엔 관문 전투 누적 승리. 관문을 계속 깨는 건가? 불량배를 또 만나러 굳이 가자. 굳이 불량배를 만나러 가, 가보자. 어, 태도가 막강하여 점점점. 아니, 넘어가. 이런 거는 그냥 시비 붙는 그런 이야기들. 악질 불량배와 시비 붙는 스토리. 볼 거 없어. <laughs> 한 방에 푹. <laughs> 전투씬은 간단하고 좋네. 보스도 있을 것 같은데. 가복 이거는 읽어볼까? 아차, 상대가 쉽지 않아. 너희가 먼저 이 여자를 도련님 쪽으로 보내. 음, 그래. 소주 후 초조한 얼굴을 하고 있다. 도련님 살려주세요. 나 태연하다. 그들이 도망가려 한다. 막아. <laughs> 자신만만. 대종이 나의 그, 그 병사, 병사랑 한 장수 뭐 그렇게 되겠지. 도련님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간다. 헤헤. 그렇구나. 나는 위치가 있어서 싸움에 출전 안 하고 나 밑, 내 밑에 장수들을 삼 레벨이 되었다. 황제의 보상도 받았고. 황제가 되는 거야? 아니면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 불량배 일단 가봐. 또 전투 시작하고. 요것도 막 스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짧게 금방 끝나니까 아직까진 쉬워. 이게 막히면은 내 병사들 키우고 막 성장시키고 그래야겠지? 계속 가야 돼? 여기까지만 하자. 그리고 다른 걸 봐야지. 이제 둘러볼 수 있네. 자산을 경영하세요. 집사가. 어, 나, 내 집사. 막녀도 있고. 소첩 보러 오세요. 미인. 아, 여기, 여기. 미인을 보러 갈까? 한번. 간택. 이거 미인은 아마 능력치가 늘어날 거야. 나의 음, 어떤 전투력이라든가 전체적인. 간택을 했는데 딱히 볼 건 없네. 총회를 할 수 있고 선물을 할 수 있고 스킬. 스킬. 아, 그렇지 이거. 어, 스킬은 뭐야? 어떤 애정도의 애정도가 높으면은 무력의 속성이 증가하네. 여러 가지 속성. 오용 전부 속성, 오용 전부 속성, 오용 무령 속성, 오용 지력 속성 이런 것들이 증가하는 거지. 미인을 옆에 두면은. 선물을 해볼까? 없어. 가진 게 없다. <laughs> 총회를 해볼까? 오원보로 총회? 내가 원보가 있긴 해? 원보란 게 나한테 존재하긴 해? 있네. 구십오 원보. 이게 캐시템인데 오른쪽 위에 보면은 이 금종, 금 뭐라고 원보라고 하던데 이거. 이런 캐시템.
있긴 있네. 밑에 한번 보자. 문객. 문객은 나의 장수들 이렇게 있고, 아이템은 뭐가 있을까? 어, 뭔지 모르니까 넘어가고, 미션은 뭐가 있을까? 미션. 이제 미션을 보고 천천히 진행하면 배워, 진행하면서 배울 수 있는 뭐 그런 거라고 보면 되고, 업적. 업적, 업적도 이제 뭐 미션을 하다 보면 이런 거, 미션을 하다 보면 이제 보상도 받을 수 있고, 업적을 보면서 게임을 뭘 할지, 다음엔 뭘 할지 보면 될 거고, 어, 다 봤자, 가는 김에. 이거 뭐 안 받, 안 받고 갈 필요 있나? 정무 처리를 더 하고 싶은데, 상점에 들어가면은 역시 뭐 요런 거 구매할 것들 볼 거 없고, 복지는 뭐가 있을까? 복지는 출첵 보상. 음흠. 출첵 보상 간단. 아, 또, 또 없어? 별거 없어? 그래, 없어. 편지함 같은 건 없나? 위에 보면 엄한 형벌은 뭐야? 어, 요런 거 해보고 싶어. 성읍에서 찐빵을 파는 무대랑은 괴이하게 죽었다. 무송 등과 조사해보니 독살된 것으로 나타났고, 무대의 아내 방금년과 이웃인 왕모가 실종되었다. 아, 이거 둘이 짜고서? 왕모를 체포한 후 왕모는 서문경이 그와 방금년을 사주하여 독살했다고 자백했다. 짜고서 맞네. 결국 방금년은 무대에게 독살을 먹이고 술, 술 막혀 죽었다. <laughs> 술 막혀 죽었어. 그냥 죽인 게 술, 술이 막혀 죽었어. 이거를 엄한 형벌을 하는 거지. 야, 이, 아, 이거를 따으리 재와 서문은 떳떳합니다. 그러니까 이 재화가 아니라 저화지. 저와 서문은 떳떳하다고. 이걸 구매, 구매해서 뭐 하는 거야? 경혼철자 사용 후 일정 확률로 은하. 경혼철 요걸 구매해서 어떻게 고, 고문을, 야, 이거 <laughs> 고문, 고문하는 게임이야? 아니, 물론 죄인이라서 벌을 받아야 되긴 하지만 고, 고문을 한번 해볼까? 해보고 싶은데 <laughs> 고문, 고문을 해보자. <laughs> 획득 축하 은하를 얻었어. 아, 그렇게 그래 그래 다행이다. 잔인한 장면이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요걸로 템을 얻기 위함이지. 투골 은침, 투골 은침, 은침으로 고문을 <laughs> 한번 해볼까? 아, 이거는 캐시템을 써야 되지만 한번 해보고 싶어. 아, 이 랭킹은 뭐 고문 랭킹이야? 어, 완전 개웃긴데? 고문을 또 저 퍼센티지가 다 달면은 아마 어떻게 이 사건 해결하는 것 같아. 고문을 해보자 또. 이게 아, 마음, 마음이 좀 아프지만 그래도 엄한 형벌을. 고문 비용 획득 축하. 이벤트 포인트와 점수. 음, 이벤트에 어떤 참가를 하기 위함이네. 엄한 형벌 요런 거. 어, 요런 거. 미인 증정은 뭐야? 어, 요거는 뭐 예정 시간 뒤에 아, 평강공주를 선물로 얻을 수 있는 거야? 이 캐릭터를 네 시간 구 분 얼마 안 남았네? 그러니까 요 매일 출석하면 저런 걸 받, 받을 수 있는 거고, 충전 말고 기금, 기금도 충전이야? 충전이고, 다른 거 뭐 어떻게?
뭐, 뭘 할지 모를 땐 요거 메인 미션. 무력 고약 누적 사용 일 회. 고약 누적? 고약 누적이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문객의 무력을 백 증가시키는, 아하, 무력이라. 무력이 높은 캐릭터에게 줘야겠지. 이규. 이규가 얘가 무력형 캐릭터 같아. 주고 그 다음에 완료하고, 어, 그 다음에 상업경영 사 회. 상업경영을 해보자. 경영은 별거 없어. 그냥 징수하면 되네. 농업경영도 농업, 농업을 여기 징수하면 되고, 병사 모집은 이렇게 병사를 모집하면 돼. 어, 그래. 이렇게 정의 양성을 했고, 최소 네 명 문객 이십 레벨 달성. 문객 나의 캐릭터들 이십 레벨. 어떻게 레벨업을 시키면 되나? 뭘로 레벨업 시키는 건가? 돈으로, 돈빨. 오케이. 몇이야? 이십팔 됐어. 그냥 돈이면 다 되네 이거. 돈인데 이제 캐시템은 아니고 은화. 게임도 이십 찍고, 하는 김에 많이 찍어놓을까? 한, 한 오십 찍어놓을까? 어우, 돈 봐, 돈 봐. 돈 쭉쭉 나가네. 일자리도 있었어, 오용. 너도 많이 키워줄게. 요렇게 키우고, 오케이. 그 다음에 전투 누적 승리 해보자. 전투가 출타를 하면 되나? 바로 가자. 출타를 해서 전투를 해보자. 무송. 나는 이곳 어쩌고 저쩌고 뭐 가자 그냥. 전투가 너무 간단한데 근데 그냥, 그냥 무력만 맞추면 돼. 완전 심플하고 하, 그냥 별거 없는 거지. 무력, 무력과 병사량. 그치, 병사가 이십만 얼마 있는데 그것만 맞춰. 보스다, 보스. 보스는 가보자. 전투력 요거. 전투력이 뭐 병사양이지. 얘로 선택, 선택하는 게 있나? 오, 무력 높은 애로 선택하자. 그러네. 전투력이 각각 있고, 어, 레벨, 이야, 이규가 팔십만이나 돼. 오, 완전 이기겠지? 금방 쉽게 이기겠지? 가자, 전투. 전투를 누르면 시작하고 팔십만 한 방에 끝내버려. 동간보상. 아, 이렇게 보스를 처치하고 소주를 구해준 거야. 부모님이 사망하셔서 친척은 찾으러 왔는데 친척들은 벌써 이사를 갔어요. 아가씨가 싫어하지 않는다면 우리 집에 가서 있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은큼하죠. 은큼, 은큼한 게 아니라 이제 도와주는 거지. 도련님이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단지 도련님 댁의 식구들이 저에 대해 불만을 가질까봐 점점점. 안심하셔도 돼요. 바로 갑시다. 그럼 날 괴롭히면 안 돼요. 아니 왜 멘트가 이상하잖아. 뭘 괴롭혀 뭘. 그, 그럴 생각이면 오질 말든가. 누가 괴롭혀. 그냥 집이 넓어서 어, 머무르다 가라고 하는 얘긴데 여생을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 생에는 반드시 너를 점점점. 소주를 절세 미인. 아, 이거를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소첩 첩으로 드린 건가? 그렇게 되는 건가?
어, 그래, 나와 함께하는 미인 추가로 소주가 생겼고, 도련님의 튜토리얼 시녀로서 꼭 알려드릴 일이 있다고. 아시, 아씨에게 총애를 쓰고 소환이 아니면 대폭으로 생자의 성주, 성공 확률. 야, 이거는 그러니까 아기를 낳는다는 내 후자 그런 것 같은데, 총애를 많이 해서 미인 경험치 애정도를 높이고 나으리를 만난 이후에야 제 마음이 안정돼요. 오, 오, 야, <laughs> 위태위태했다. 아기가 나왔어. 아기가, 아기가 나왔어. 바로 살펴보자. 귀여운 아기. 아기까지 낳을 줄은 몰랐네 나는. 도련님, 이 아이는 아직 시끄러. 울지 말고 아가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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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이름, 이름은 어 그래, 이름은 나중에 하자. 왕준호로 하고 나중에. 근데 성이 다르네. <laughs> 성이 나 겜생으로 했는데 왕씨라니. 이거 누구 누구 아이야 이거. 이름을 바꾸면 되겠지. 내가 이름을 안 바꾼 나의 탓이야. 이렇게 하고, 어, 아, 아이를 그러니까 추가로 낳을 수도 있나 보네. 공석, 좌석 확장하기 요런 거. 나의 후사. 후사가 이제 아들이라는 거지. 모친의 애정도는 아이의 속성에 영향을 미치고, 아, 모친에 따라서 그렇구나. 후사, 아, 여기 또 있네. 회복도 있는데 까르르 까르르. 이거 어떻게 애기를 어떻게 키워줘야 되는 거야? 뭐 선물 같은 거 없나? 그냥 어, 기다려야 되나 보다. 이 회복하는 거. 회복단이 있나? 아, 구매를 해야 돼. 안 해. 나중에 하고. 아, 요런 게임? 뭐 딱히 또 볼 거 있나? 요거 말고 망료, 망료. 망료야 뭐야? 아, 그래, 고문 처리 한번 해보자. 나 이렇게 보고 드립니다. 유현영은, 유현영이 또 사고 쳤어? 가차없이 벌, 벌해야 돼 이건. <laughs> 또 낭, 작년 남자, 작년 남자가 또 하나? 군복무? 이번에는, 이번에는 모집하겠어. 다 와서 보고하라. 병사가 늘어나는 거. 아역이 시장에서 훔친 돈을 압수했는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 거. 기왕에 훔친 돈이니 내 거로 하여라. <laughs> 어, 잠시 관아로 압송하고, 관아로 압송하면 내게 되네. 은화가 늘어나. 이렇게 출처 조사하고. 이게 정무령인데 이게 망료가 정무인데 집 가는 거 어떻게 가? 출타는, 출타는 집사? 아, 집사는 캐는 거고. 아까 막 그 내 집도 나오고 그랬었잖아. 출타야? 아, 출타네. 출타에서 관문이 전쟁하는 거고, 여기 옵션이 있네. 설정. 세운 사운드 우편이 여기, 우편도 여기 있네. 일괄 수령. 어, 원보를 주네. 랭킹도 있고 막 뽑기 같은 거 없나? 장수 뽑기, 특혜 패키지. 장수 뽑기 없어? 문객 뽑기. 문객감은 있으려나? 없어. 문객 뽑기 뽑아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얻는 건가? 그리고 여기 뭐 되게 많 던전도 있어. 던전 가볼까? 아골타 토벌.
어, 토벌, 어, 뭐, 뭐야? 뭐 아직 할 수는 없는데 토벌이 아직 시작, 아, 이 시간, 시간에 맞춰서 해야 되는 듯. 습격 시간이 있고 토벌 시간이 따로 있고 이렇게 이런 컨텐츠 있고, 세화 마장, 세외 마장, 토벌 이십팔 레벨, 랭킹. 랭킹은 뭘까? 랭킹은 뭐 전투력이라든가 돈빨이라든가 그런 거 랭킹이 나와 있겠지. 연맹은 길드 시스템 같은 거. 방문은 뭘까? 방문도 해보고 싶은데 내 렙이 몇이야 이거? 렙이 안 나와 있어 왜? 내 렙은 사 레벨. 음. 저택. 여기가 저택이고. 황궁 가보자. 황궁에선 뭘 할 수 있는지. 오, 갈 수 있는 곳이 많아. 이야, 뭐야 이거. 지존. 지존을 경비하자. 팽약군. 이게 서버의 지존이라는 건가? 수령. 오. 지존을 만나 인사를, 인사를 올리니 그 말을 준다. 공석도 있고 지금은 지존뿐인 거야. 이게 아마 유저들이 자리를 차지할 거야. 이렇게 공석 지존 딱 하나 있네. 황궁에 랭킹이지 뭐. 뭐 요런 게임?